여러분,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 안 돼서 고민 많이 하고 계시죠? 사실 노출 순위를 정하는 거에 가장 큰 항목을 차지하는 게 바로 적합도예요. 이 적합도는 크게 두 가지로 점수화 하거든요. 필드 연관도, 카테고리 선호도, 이 두 가지로 점수화를 하는데 오늘은 이걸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해외구매대행 십일 년차 이러시 제노입니다. 오늘은 적합도라는 개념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잖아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 두 가지, 필드 연관도, 카테고리 선호도, 이 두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이해하셔도 제품이 상위 노출되는데 꽤 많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상품에 적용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그림 많이 보셨죠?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이죠? 이 적합도라는 거는 여기서 적혀있듯이 사용자의 검색 의도에 적합한 상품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사용자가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그 키워드와 내 제품이 얼마나 잘 맞는지를 평가하는 점수라는 거예요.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제품이 상위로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쉽게 말해서 네이버가 이 상품은 소비자가 검색한 이 검색어와 정말 진짜 잘 맞네? 라고 판단해야만 상위로 띄워준다는 거예요. 이 적합도 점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필드 연관도, 카테고리 선호도예요. 첫 번째, 필드 연관도란 도대체 무엇이냐? 상품 등록할 때 여러 가지 항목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가격 비교해서 제품을 하나 검색해 볼게요. 선풍기를 눌러서 검색했다라고 하면 제품 등록할 때 뭐 상품명도 있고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잖아요. 하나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상품명입니다. 상품명이 점수에 반영되는 항목이에요. 하단으로 내려가면 여러분들 쓰시는 이 브랜드, 제조사 이 항목들 있죠. 이 두 가지도 검색에 영향을 줘요. 여러분들이 상품을 등록하는 이 카테고리, 상단에 보면 카테고리 있잖아요. 상품 등록하는 카테고리, 이 휴대용 무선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가전에, 계절 가전에 선풍기에 휴대용 선풍기로 들어가 있죠. 이 카테고리가 점수에 영향을 줍니다. 그 다음에 제품의 속성이에요. 속성. 이 제품의 속성은 여기 보시면 형태가 뭐 스탠드형, 핸디형, 사용시간 열다섯 시간, 충전 삼 점 오 시간, 전원 방식이 무선, 충전식, 무선 겸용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들이 속성 값입니다. 그리고 속성 값을 확인할 때 검색하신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이 필드 전체 보기에서 모터는 어떤 방식인지, 에너지 효율은 뭔지, 날개 특징은 뭔지, 바람 모드는 뭔지 이런 것들도 속성이에요. 여기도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판매처인데요. 판매처는 그냥 스토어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토어 이름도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검색에 걸리는 이 점수에 영향을 주는 키워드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품 제일 하단에 등록되어 있는 요 태그, 이 태그 항목들도 검색에 걸리는 점수에 영향을 주는 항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점수에 반영되지 않는 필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세 페이지예요. 상세 페이지. 이 상세 페이지, 이 영역하고요. 두 번째는 옵션. 이 옵션 부분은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필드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상세 페이지에 키워드를 잔뜩 넣으면 노출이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검색에는 전혀 반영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 반영되는 필드만 정말 집중해서 키워드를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제품을 넣으실 때, 물론 우린 구매대행 제품이라서 제조사나 브랜드 이런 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없으면 없는 만큼 넣으세요. 하지만 넣어줄 수 있다라고 하면 최대한 넣어주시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카테고리 선호도예요. 이 카테고리 선호도가 무슨 말이냐면, 네이버는 같은 검색어를 넣더라도 어떤 카테고리 상품을 더 좋아해서 먼저 보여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네이버는 여러분들이 제품 키워드를 검색할 때 이 키워드를 검색한 사람들이 어떤 거를 많이 검색하더라 라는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품을 등록하는 양식에서 텀블러를 넣어볼게요. 텀블러는 생활건강 주방용품에 컵에 텀블러가 있고 생활건강 수집품 아이돌 굿즈에 텀블러가 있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 텀블러 영역이 있는데 실제 우리가 가격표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텀블러라고 해서 검색을 하면 분명히 우리가 등록할 때는 아이돌 굿즈에 텀블러도 있었잖아요. 근데 검색된 결과를 위에 쭉 보시면 아이돌 굿즈에 텀블러가 보이느냐라고 하면 실제 일 페이지에서 아이돌 굿즈에 텀블러라는 건 안 보인다는 거죠. 이 카테고리 항목을 봤을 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에는 이 키워드에 이 제품이 더 맞아, 이 제품을 사람들이 검색하려고 이런 키워드를 넣는 거야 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더 해보면 블라우스라는 걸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출산육아의 블라우스도 있고 패션 여성 의류의 블라우스도 있어요. 네이버가 판단하기에는 이 블라우스라는 걸 검색했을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게 여성 의류의 블라우스더라 해서 같은 블라우스라는 키워드지만 여성 의류의 블라우스 제품들을 보여주지 출산육아 아이들 입는 블라우스를 보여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텀블러를 팔면서 다른 카테고리에 넣어버리면 내가 아무리 키워드를 잘 넣어도 상품 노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를 잘 넣는 것도 중요하고 카테고리에 맞춰서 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간단하게 보시려면 지금처럼 여기 한번 넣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텀블러를 판매하려고 한다. 텀블러 검색했더니 음, 주방용품 잔 컵에 텀블러가 제일 먼저 나오는구나. 그럼 난 여기다 넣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만 하셔도 점수를 받기가 쉽다는 거죠. 결국 네이버에서 말하는 적합도, 첫 번째 필드 연관도, 검색이 되는 이 필드에 핵심 키워드를 넣었는가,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가 이거고요. 카테고리 선호도, 네이버가 먼저 보여주는 카테고리, 텀블러나 블라우스처럼 먼저 보여주는 카테고리에 상품이 들어가 있는가, 이 두 가지로 결정이 돼요. 등록할 때 이 두 가지만 체크를 좀 잘 하셔도 상품 노출 확률이 확 올라가요. 저도 상품 등록할 때 이 두 가지는 항상 체크해가면서 제품을 올려요. 그래야만 어쨌든 다른 제품들과 비교해서 조금 더 상위로 노출이 될 거고, 더 많은 검색어에서 내 제품이 검색돼서 구매로 이어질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적합도라는 개념을 확실하게 좀 이해하시고 상품 등록하실 때 넣어보세요. 쓸데없이 막 상세 페이지에 텍스트 쓰지 마시고, 아시겠죠? 상품명도 잘 쓰고 키워드도 잘 넣었는데 왜 내 상품은 아직도 안 떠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네이버는 적합도만으로는 부족해요. 인기도라는 게 아주 굉장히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어요. 오늘은 상위 노출의 또 다른 핵심, 인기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적합도와는 다르게 인기도라는 항목이 있다. 이 인기도라는 항목이 상위 노출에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인기도란 말 그대로 그 상품이 얼마나 인기 있느냐를 데이터로 보여주는 지표예요. 네이버는 단순히 뭐 키워드만 보지 않아요. 내가 상품명을 얼마나 잘 넣었는지, 속성값을 얼마나 더 잘 넣었는지, 태그는 어떻게 넣었는지, 스토어 이름 어떤지 이런 거 등등 되게 중요하지만, 결국에 이 상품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클릭을 했고 찜을 했고 구매했는가, 이 모든 거를 수치로 평가해서 점수를 매길 수밖에 없어요. 인기도라는 거는 검색에서 최근에 진짜 많이 찾고 많이 팔린, 평이 좋은 최신 상품을 보여주기 위한 점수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상품을 클릭하고 구매를 했을 때 높아지는 점수라는 거예요. 왼쪽에 보시면 클릭 인기도, 판매 인기도, 리뷰 점수, 최신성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클릭 인기도는 최근 칠 일 이내에 쇼핑 검색이 된 상품을 말해요. 칠 일 이내에 여러분들의 상품을 쇼핑 검색해서 눌러봤다, 클릭을 해봤다, 이게 인기도에 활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려고 할 때 같은 상품도 여러 가지 검색어로 검색을 해볼 수 있잖아요. 이 검색어에 따라서도 클릭 인기도는 좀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최근 칠 일 이내에 쇼핑에서 검색해서 내 제품을 클릭했을 때 이 클릭 인기도가 쌓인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판매 인기도. 판매 인기도는 이 일, 칠 일, 삼십 일 동안 실제 구매로 전환된 건을 이야기해요. 실제 주문 수와 매출액을 모두 활용해서 판매 지수를 계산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는가, 그 사람들이 얼마를 구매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리뷰 점수인데, 리뷰 숫자도 인기도에 반영이 되고요. 리뷰 개수도 인기도 점수에 반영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가 기존 가격 비교와는 다르게 최근에 플러스 스토어가 생겼잖아요. 여기서는 사람들이 실제 만족했던 상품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리뷰 평점도 추가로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리뷰 평점까지도 인기도 점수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최신성인데, 예를 들어서 신규로 스토어를 열었다 하는 분들은 상품들이 이제 막 등록하는 상품들밖에 없잖아요. 신규 스토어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상품을 딱 올렸을 때 그 제품은 위에서 봤던 클릭 인기도, 판매 인기도, 리뷰 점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 제품들이 무조건 뒤로 밀리느냐 순위가, 그렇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이 최신성이라는 점수를 만든 거예요. 인기도 점수를 위해 클릭, 판매, 리뷰로만 가져가면 새로 등록된 제품들은 아예 이 점수가 없기 때문에 상위로 노출될 수 없다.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이 세 가지 점수만으로 할 수 없으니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최신성이라는 걸 점수를 만들어서 최근에 등록한 제품들도 상위로 노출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 최신성이라는 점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새로운 스토어를 만들었을 때 무조건 최신성 점수 때문에 상품들이 위로 올라갑니다 라고 알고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새로운 제품이라고 하면 어떤 스토어에서 올리더라도 동일하게 점수를 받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최신성이라는 점수는 깎여서 결국 제로가 되거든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이는 클릭 인기도, 판매 인기도, 리뷰 점수를 쌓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신규로 상품을 등록해서 상위 노출 됐다고 하더라도 금방금방 순위가 뒤로 밀리겠죠. 그런데 지금 클릭 인기도, 판매 인기도를 보시면 최근 칠 일 이내, 그리고 이 일, 칠 일, 삼십 일 실제 구매 전환된 건수를 점수를 매긴다고 했잖아요. 이 일, 칠 일, 삼십 일 이 구간을 보시면 삼십 일이 넘어간 시점에서는 판매 인기도는 안 생겨요. 클릭 인기도도 최근 칠 일 이내에 발생한 것들만 점수화를 해요. 예를 들어서 기존에 물건을 잘 팔고 있던 게 있었는데 최근 뭐 칠 일, 삼십 일, 이 일 이 기간 동안에 구매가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다른 제품들에게 상품 순위가 밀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검색어를 치고 들어갔는데 제품들이 구매가 계속 일어나지 않아, 그런 카테고리에 딱 들어갔다라고 하면 내가 최신성이라는 점수 하나로 상위 노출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신규로 등록된 상품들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이 최신성이라는 점수를 마련했지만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사람들이 최신성 점수 때문에 나보다 위로 올라가는 건 좀 맞지 않는 이야기잖아요. 기존의 물건을 판매하고 계시던 분들은 지속적으로 저 인기도 점수를 유지하셔야 돼요. 클릭 인기도, 판매 인기도, 리뷰 점수 이 세 가지를 계속 유지하고 계셔야만 순위가 떨어지지 않고 위에 그대로 노출될 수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이버에서는 신규로 등록되는 상품 이것들을 위로 올려주겠다 라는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있지만, 이미 어떤 제품이 잘 팔리고 있고 인기가 있다라고 하면 그 제품 위로 올라간다는 건 거의 힘들고 아래쪽에 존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물건이 잘 팔린다고 하더라도 내가 기존에 뭐 칠 일, 뭐 삼십 일 동안 잘 팔았어. 하지만 최근에 판매가 없어. 이러면 노출 순위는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인기도라는 항목이 적합도라는 항목과 만나면 시너지를 내는 거예요. 적합도를 통해서, 그리고 최신성이라는 점수를 통해서 상품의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클릭을 많이 받아야 되고요. 판매 인기를 얻어야 되고 리뷰 점수를 쌓으셔야 돼요. 그래야만 내 제품이 계속 이쪽에 살아남으면서 판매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인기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냐라고 하면 지금 클릭 인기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표 이미지를 잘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눈에 띄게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상품명도 읽기 쉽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제품을 검색하고 들어갔을 때 어, 이 제품이 눈에 띄네? 라고 하면 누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세 페이지도 중요할 거예요. 상세 페이지에서 구매를 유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클릭만 많이 있고 구매 전환이 안 되면 결국 노출에는 불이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상세 페이지는 구매 전환율을 높이시는 그런 방식으로 가셔야 되고요. 세 번째, 리뷰를 유도하셔야 되고 찜도 유도하셔야 돼요. 이게 리뷰수, 점수 이것도 인기도 점수에 들어가는 항목이잖아요. 적극적으로 후기 이벤트 같은 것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뭐 큐 앤 에이 같은 거에 좀 빠른 응답도 해주셔야 되고, 찜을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이런 것들도 해주셔야 합니다. 실제 뭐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뭐 적합도에만 막 집중하면 처음에 노출은 살짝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클릭으로 이어지지 않고 판매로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 이미지를 바꿔주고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주고 리뷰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그때서야 제품이 상위로 쭉쭉쭉 올라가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라고 하면 적합도는 이 상품이 검색어랑 얼마나 잘 맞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 거예요. 인기도는 이 상품이 사람들한테 진짜 얼마나 인기가 있나, 얼마나 팔리나, 얼마나 반응을 잘 받아냈나, 이거를 나타내는 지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적합도만 중요하다, 인기도만 중요하다, 이게 절대 아니에요. 이게 절대 아니고, 정말 뭐 검색어에 신경 써야 되는 것도 맞지만 실제 물건이 팔리지 않으면 검색어를 아무리 잘 써도 의미가 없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상세 페이지, 상세 페이지, 상세 페이지 이야기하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인기도 점수를 받으려면 결국에는 클릭을 부르고 구매로 연결돼서 리뷰까지 남겨져야 한다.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드린 이 인기도라는 항목이 네이버 쇼핑에서 상품이 상위로 올라가는 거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상품명도 정말 잘 만들고 웬만한 넣을 수 있는 그런 필드들은 꽉꽉 다 채워가지고 넣었는데 내 제품에 매출이 안 난다라고 하면 결국 인기도 항목이거든요. 썸네일 얼마나 잘 만들었는가, 상세 페이지 얼마나 잘 만들었는가, 이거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도 완벽하고 가격 경쟁력도 있는데 클릭수 빵, 판매 빵. 알고 보니 이것 때문이었어요. 오늘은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 알고리즘 크게 세 가지였잖아요. 적합도, 인기도, 오늘은 마지막 신뢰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항목을 잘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적합도의 경우는 내가 검색한 이 검색어와 상품이 얼마나 관련이 있는가 이걸 나타내는 거고요. 인기도 같은 경우에는 구매, 클릭, 리뷰 등 이런 실적 기반 점수예요. 그리고 마지막 신뢰도는 등록 방식이 기준에 맞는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적합도랑 인기도 같은 경우에는 영 점에서 시작해서 점수를 더해가는 방식이라면 마지막 이 신뢰도는 반대예요. 점수가 차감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신뢰도 점수가 떨어져 버리면 상품이 아무리 좋아도 초기 상품이 노출이 안 된다는 그런 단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신뢰도라는 걸 어떻게 지킬 것인가? 총 세 가지거든요. 상품명 에스이오, 이미지 에스이오, 네이버 쇼핑 페널티, 이 세 가지를 잘 관리하셔야 마이너스 점수에서 탈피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 이미지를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상품명 에스이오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브랜드, 제조사, 카테고리, 모델명 등 상품에 적합한 정보만 상품명에 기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좋은 예시와 나쁜 예시, 나쁜 예시를 보시면 뭐 나이키, 아디다스, 아식스 이런 브랜드들이 세 가지가 더 들어갔죠. 그리고 모델도 오칠사, 칠사공 이런 식으로 모델도 세부 모델이 두 개가 더 들어갔어요. 거기에 블랙, 화이트, 베이지 얘네들은 옵션이죠. 많은 내용을 넣지 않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씩만 들어가야 돼요. 하나씩만. 예를 들어서 뉴발란스, 오삼공, 뭐 스틸 그레이, 운동화, 엠알 오삼공 케이에이 이런 식으로 딱 하나씩 들어가 있는 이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배송, 가격 혜택 등의 문구는 별도 배송 필드 또는 이벤트 필드에 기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상품 등록할 때 배송이라던가 뭐 이벤트, 사은품 이런 것들은 따로 넣는 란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상품명에 넣는 경우, 임박특가, 즉시 할인, 최저가 이런 내용들은 이벤트 필드에 넣는 거지 상품명에 넣으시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세 번째, 상품명에 동의어의 반복 사용을 지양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뭐 핸드폰, 휴대폰, 스마트폰 이거는 다 동의어예요. 동의어의 개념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동의어도 한 번만 넣어라. 핸드폰, 휴대폰, 스마트폰 한 번씩만 넣어라.
핸드폰 줄 폰 스트랩, 이것도 같은 내용이니 한 번씩만 넣어라, 이게 되는 거예요. 분실 방지, 소매치기 방지, 이게 도난 방지랑 또 동의어가 된다는 거예요. 이 동의어를 어떻게 알아내는지 이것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쨌든 이 동의어의 반복 사용을 지양해라. 네 번째, 상품명에 뭐 수식, 홍보 문구 기입을 지양해주세요. 예시를 보시면 친구, 가족, 사월, 오월, 결혼식, 이십 대, 삼십 대 예식장, 옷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죠. 수식어, 홍보 문구 이런 것들 넣지 말라는 거예요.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것들은 특정 대상을 타겟팅해서 집어넣는 그런 키워드잖아요. 이런 것도 넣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특수문자의 과도한 사용, 지나치게 긴 상품명, 이건 입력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이버는 기본적으로 최대 오십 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상품마다 글자 수가 다르게 적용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 오십 자 이상 넘어가지 말라라고 하는 게 네이버의 기본 입장이에요. 그래서 대충 한 삼십 자 정도 안에서 제품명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들을 합니다. 특수문자의 과도한 사용, 이런 별표, 여러 가지 체크 이런 내용들 너무 많이 썼죠. 위에서도 무료 배송, 품절 임박 뭐 이런 것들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트래블, 여행 그것도 동의어니까 쓰지 말고, 뭐 확장형, 기내반입 이런 것들, 뭐 승무원, 학생, 수학여행, 커플, 뭐 이런 미니 이런 것들도 결국은 위에 말했던 뭐 수식어, 홍보 문구, 특정 대상을 나타내는 키워드 이것들도 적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안 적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기본적인 상품명 에스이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이 이미지 에스이오인데요. 이미지 위에 뭐 텍스트나 워터마크 너무 크게 넣지 말아라. 너무 많은 상품들을 나열하지 말아라. 허위 이벤트 정보 이런 거 부착하지 말아라. 슈퍼 적립, 뭐 강셀 이런 마크들 임의로 붙이지 말라는 거예요. 상품 구분하기 어려운 이미지 넣지 말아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네이버에서도 대표 이미지라는 게 잘 보여야 제품을 누를 수 있잖아요. 사람들이 무언가를 검색했을 때 대표 이미지를 보고 상품명을 보고 대부분 누를 거란 말이에요. 그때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클릭률이 떨어진다. 이런 것들 때문에 네이버에서는 최대한 제품만 잘 보이게, 배경화면을 지우던가 상품만 잘 보이게 이런 배치하는 식의 이미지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이미지 에스이오 때문에 제품 순위가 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마지막이 네이버 쇼핑 페널티예요. 네이버 쇼핑 페널티는 네이버 쇼핑의 가이드 및 뭐 약관을 위배했을 경우 구매평, 판매 실적 abusing, 지인이 구매해가지고 구매평 남겨준다던가 가구매 이런 걸 통해서 판매 실적 abusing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 걸리면 쇼핑 페널티 받아요. 상품 정보 abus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상품명에 이 상품과 무관한 정보를 넣었을 때 해당되는 거예요. 실제 기능이 없는데 기능이 있는 것처럼 상품명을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 네 가지 정도 페널티를 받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판매 점수가 영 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적합도, 인기도 이런 경우는 이것들을 지켰을 때, 그리고 판매가 일어났을 때 플러스 요인이 돼서 상품이 더 상위로 노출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하면, 이 마지막 신뢰도 같은 경우에는 이걸 잘 지키지 못했을 때 제품의 노출 점수가 하락한다. 그러면 처음 이제 막 운영하는 스토어 같은 경우는 적합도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인기도 항목의 경우는 이제 막 시작했는데 판매가 있을 리도 없고 리뷰가 있을 리도 없고 클릭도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적합도라는 항목에서 점수를 먹어가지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신뢰도 점수를 깎아먹었다 라고 해버리면 적합도로 점수를 벌었다고 하더라도 신뢰도에서 떨어져가지고 제품이 상위 노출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가구매 이런 것들 abusing 되게 많이 해가지고 제품을 위로 올리겠다, 걸리면 그냥 스토어 날아가요. 스토어 정지되면 돈을 그냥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정산도 정지가 돼요. 당장 정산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신뢰도 항목이에요. 네이버 쇼핑 페널티. 이 세 개의 결국 노출 공식이잖아요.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이거를 세 개를 만들어 가지고 네이버에서 하는 이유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스토어에 적용해 보시고 상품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오늘 설명에서 제가 상품명 에스이오 부분, 뭐 동의어 이런 것들에 대한 키워드 항목, 어떤 키워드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키워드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어떻게 보면 뭐 적합도라는 부분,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신뢰도라는 영역에서 어마어마하게 남들과 차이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다음 시간에도 꼭 영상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상품 등록하시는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